부디. 아. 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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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근데 알림이 안 뜨네, 이제. 또 안 되냐? 저 랜선 문제인가? 아니, 랜선 문제라고 하기에는 와이파이랑 너무 잘 되잖아. 어? 되는 것 같은데? 제발. 하늘이시여. 어? 어? 된다! 우후. 알림은 안 뜨지만 된다는 거. 아, 잘 나오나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뭐야, 시간, 10초 정도. Say 테스팅 하나 둘, 둘, 셋. Say 테스트 하나 둘, 마이크 시험 하나 둘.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시청자 한 명 나구나. <laughs> 나가면 빵명. 이제 빵명. 빵명. 뭐야, 나 나갔는데 왜 한 명이 있지? 빵명. 왜 빵명 안 돼? 근데 왜 알림은 안 뜨냐고. 아. 어? 누가 보내? 형규 형인가?
One, two, 마이크 one, two. 일단 오케이. 빵명? 빵명?
This ain't a song for the broken hearted. No silent pray for the birthday party. I ain't gonna be just a basic crowd. You're gonna hear my voice when I shout it out loud. It's my life, it's now or never. I ain't gonna live forever. I just wanna live while I'm alive. It's my life, my heart is like an open highway. Like Frankenstein, I did it my way. I just wanna live while I'm alive. It's my life.
전유선님 어서 오세요. 테스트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This is for the one who's selling ground. But Tommy and Gina who never back down. Tomorrow getting hard to make it no mistake. Love ain't even lucky, got to make you outrage. It's my life and it's now or never. I ain't gonna live forever. I just wanna live while I'm alive. It's my life, my heart is like an open highway. Like Frankenstein, I did it my way. I just wanna live while I'm alive. It's my life. Better stand tall when they're calling you out. Don't bend, don't break, baby, don't back down. It's my life and it's now or never.
I ain't gonna live forever. I just wanna live while I'm alive. It's my life, my heart is like an open highway. Like Frankie said, I did it my way. I just wanna live while I'm alive. It's my life, and it's now or never. I ain't gonna live forever. I just wanna live while I'm alive. It's my life, my heart is like an open highway. Like Frankie said, I did it my way. I just wanna live while I'm alive. It's my life.
네, 아, 전효선님 감사합니다. 알림이 안 뜨는데 어떻게 오셨네요. 알림이 왜 안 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방송은 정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그 어제 새벽까지 계속 유튜브를 막 뒤져가지고 혹시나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뒤져봤는데 거기에 누가 뭐 안 될 때 해결 방법 해가지고 약간 좀 보면서 민간요법 같은 느낌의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뭐 예약 목록을 삭제하면 된다고 그러는데 이제 저는 그걸 봤을 당시에는 에이, 이것 때문에 안 될 리가 있나라고 했는데, 네, 혹시나 해서 낮에 눈 뜨자마자 집에서 이 혼자 그냥 침대에서 아이패드 들고 앉아가지고 예약 목록 삭제하고 해봤어요. 켜지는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된 건지 아니면은 오늘 뭐 프로그램이 뭐가 복구가 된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무튼 갑자기 되는 거예요. 집에서 침대에 앉아갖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가지고 시청자 빵명이길래 얼른 끄고, 그때도 알림은 안 떴거든요. 얼른 끄고 나왔어요. 나왔는데 끄고 나서 보니까 조회수가 4가 있길래, 네, 그 제 쌩얼이 있기 때문에 이제 삭제를 하고 얼른 사무실 여기 게지트로 와가지고, 네, 이제 혹시나 집에서는 또 인터넷 환경이 다르니까 여기선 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얼른 여기다 연결해가지고 지금 해봤는데 지금 잘 됩니다. 저도 제 핸드폰으로 시청해보고 하는데 잘 되네요. 아, 일단은 맥북이 올 때까지 이걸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네, 너무너무 고생시켜드려서 죄송하고, 네, 여러분 그렇게 고생하시면서도 네, 목요일 날, 토요일 날 많이 시청해 주셔서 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너무 속상했던 거는 아, 이렇게 막 엉망진창인데도 들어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는데 제가 그분들을 힘들게 하고 고생시키는 게 너무 죄송했어요. 예, 아니 무슨 예, 마오 찾아 삼만리도 아니고 예, 동네방네 막 아니 그리고 어제도 되게 웃겼던 게 아니, 방송을 이제 이거 켰다가 안 돼갖고 이거 켰다가 안 돼갖고 이거 켰다가 안 돼갖고 막 이거 했는데 앞에 거를 다 종료하고 나왔잖아요. 근데 앞에 게 안 없어지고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채팅창이. 그래가지고 예, 놀래가지고 이제 앞에 것들을 이제 거기에 다 미아분들이 이제 흩어져 미아가 돼서 다 흩어져 계셨던 거죠. 그래갖고 네, 이 방송 이 방송 이 방송을 이제 그 유튜브 관리자 거기 들어가가지고 다 지웠어요. 그래서 다시 보기도 안 남아 있는 거예요, 앞에 거는. 네, 그래서 두 개만 남아 있죠. 달밤에 체조시켜드려 죄송합니다 하고 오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두 개만 다시 보기가 남아 있고 앞에 거는 다시 보기도 다 삭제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무튼 네, 지금 테스트해 본 결과 네, 굉장히 원활하게 예, 원래처럼 우리 화요일까지처럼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밤에도 별 이변이 없다면 네, 오늘은 좀 멀쩡하게 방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알림은 안 뜨는데 이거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예약 목록을 지우면 알림도 안 뜨는 건지 예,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네, 그래도 알림이 안 떠도 예, 8시 반에는 또 찾아 들어와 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아, 알림은 떠야 되는데 네, 알림 안 뜨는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네, 이렇게 지금도 알림이 안 뜨는데 이렇게 낮 시간에 어떻게 알고 또 찾아 들어와 주셨다는 거는 제 채널을 네, 들여다보고 계시다가 또 보게 된 거겠죠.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예, 아, 그래도 아, 저 진짜 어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갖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갖고 양치질 하는데 신물이 올라오더라고요. 네, 네, 슈트님 노래 없어졌나요? 안 없어졌는데요? 예, 그럴 리가 없어요. 안 없어졌어요. 없어졌다고요? 없어지진 않, 안 없어졌죠. 아니, 어떻게 없어요? 네, 그걸 어떻게 없앱니까? 네, 아, 리숙님, 네, 송삼바님, 네, 썽글썽글. 네, 아니 이게 알림은 안 뜨는데 지금 방송 일단 돼요. 아니 안 없어졌습니다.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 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절대 지우면 안 되죠. <laughs> 이건 절대 안 지우죠. 잠깐만요. 혹시 예, 잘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도 이렇게 들어와 주시는 분들은 알림이 안 떴는데도 이렇게 들어와 주신 분들은 아마도 이제 네, 그 제 채널을 보고 계셨거나 아니면은 그 혹은 이제 제 채널을 많이 보셔가지고 추천 목록에 떴겠죠. 지금 하는 거예요? 아, 아닙니다. 시험 방송 하고 있습니다. 네, 잘 되는지 방송이. 네, 방금 삐 소리가 났는데, 네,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삐 소리가 나는데 이거 마이크에서 나는 건가? 잠깐만요. 마이크 아니고 기타인가? 아, 기타 선을 안 꽂아 놓은 상태라 네, 여기서 삐 소리가 나네요. 네, 아, 지금 하는 거는 아니고, 예, 아, 고맙습니다. 어제 너무 죄송했어요. 진짜 어제랑 목요일 날, 네, 여러분들 고생시켜서 너무 죄송했고, 아무튼 지금은 잘 되니까 밤에도 잘 되겠죠. 지금 몇 시죠? 네, 지금 예, 4시 반이니까 아, 저한테만 들리나 봐요. 이 믹서에서 지금 기타 라인이 여기 꽂혀 있잖아요. 근데 기타를 안 꽂은 상태니까 이제 이 라인이 허공에 이렇게 안 꽂고 이렇게 매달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 공기 중에서 이렇게 부딪히고 하면은 삑 소리가 저한테 이 믹서에서 나는 건가 봐요. 저한테만. 네, 아무튼 4시간 후니까 4시간 사이에 뭐 무슨 일이 벌어지진 않겠죠? 잘 될 거라고 믿고, 네, 아무튼 낮 시간에 잠깐 이렇게 시험 방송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요거는 다시 보기를 안 없앨게요. 왜냐하면은 네, 그 소식 이게 오늘 밤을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이 영상을 다시 보기를 보시면은 좀 안심하실 것 같아요. 네, 8시 반까지 마음 편안하게 계실 것 같아서 네, 요걸 냅두고 요건 다시 보기를 지우지 않고, 아까 제가 침대에 앉아가지고 이제 집에서 아이패드 들고 이렇게 한 거는 네, 제가 그때 머리도 안 감고 세수도 안 한 상태였기 때문에 네, 그거는 이제 삭제를 했습니다. <laughs> 네, 그거는 삭제를 했어요. 네, 그래. 근데 그것도 이미 네 분이 보셨더라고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 알림이 안 떴는데 이렇게 낮 시간에 또 이렇게 네, 잠깐 또 인사드리니까 좋네요. 네, 몇 분이라도 이렇게 뵈서 네, 너무너무 반갑고, 이렇게 편안한 환경 속에서 <laughs> 네, 뵈니까 아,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진짜. 아, 저 진짜 오늘 아침에 신물 올라와가지고 막 헛구역질하고 그랬어요. 양치질하다가, 예, 양치질하다가 토할 뻔했어요. 예, 하고. 예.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네, 썬글이고요. 잠시 후에 4시간 후에 8시 반에 정상적인 방송으로 네, 게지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 네. 자, 그러면은 끝나는 김에 또 요즘 네, 뭐 미발표 곡이라서 뭐 홍보할 뭐 필요도 없기는 한데, 네, 그냥 예, 저희 노래 요거 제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마스터링을 좀 세게 했더니 저번에는 소리가 좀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네, 오늘은 소리를 좀 잡아가지고 왔거든요. 오늘은 아마 예, 뭐 찢어지는 이런, 그러니까 저희가 이걸 마스터링 할 때 스피커 출력 좋은 스피커에서 테스트를 한 거라 네, 핸드폰 상에서는 이게 소리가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안 깨지는 네, 핸드폰에서 다시 이제 체크를 해봤는데 이거 안 깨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말을 못하겠어. 네, 저희 미발표곡 보내드리면서 네, 4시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염기랑 TV 매니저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썬글. 네, 저희 시험 방송이고요. 8시 반에 시작을 합니다. 네, 이따 만나요. 고맙습니다. 썸바.
오래 전부터 말하고 싶었지만 말할 수 없어서 말하지 못했어. 두려워 모든 게 네가 흘릴 눈물까지도 이런 날 대신에 네가 먼저 말해줬으면 날 놓아줘, 놓아줘, 놓아줘. 날 버려줘, 버려줘, 버려줘. 네가 놓아줘, 내 손을 놓아줘. 네가 떠나줘, 비겁한 날 위해.
너도 알잖아, 우린 이미 끝났다는 걸. 놓지 않을 뿐 잡고 있지도 않잖아. 네가 말해줘, 내가 싫어졌다고. 떠나지 못하고 그저 머물러 있잖아. 날 놓아줘, 놓아줘, 놓아줘. 날 버려줘, 버려줘, 버려줘. 네가 놓아줘, 내 손을 놓아줘. 네가 떠나줘, 비겁한 날 위해. 날 놓아줘, 놓아줘, 놓아줘. 놓아줘, 놓아줘, 나를 놓아줘. 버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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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줘. 네가 놓아줘, 내 손을 놓아줘. 네가 떠나줘, 비겁한 날 위해.